하동군의회가 오는 십사일까지 이천이십일 년도 세입세출 예산안과 각종 조례안을 심의하는 제이 차 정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. 군의회는 첫날 윤상기군수를 비롯해 참석 인원을 최소화한 가운데 개회식과 일 차 본회의를 열어 정례회 회기 결정에 총 일곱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. 박성곤의장은 새해 예산심사에서 불필요한 예산 낭비 요인을 예방하고 국민에게 공정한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달라며 당부의 말을 전달했습니다. 이어 열린기획행정위원회는 소종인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하동군 자치법규안 입법예고 조례안 등 열 건을, 산업건설위원회는 정영섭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하동군 화재 취약계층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 지원 조례 개정안 등 여섯 건을 심의했고, 의회 운영회는 이하옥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하동군의회 포상규칙 개정안을 각각 심의했습니다. 군의회는 정례의 마지막 날인 십사일 제이 차 본회의를 열어 이천이십일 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및 각종 조례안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.